다 묻은 것 같아.
음. 요번에 팔백 일간의 세계여행 원정대 그 준비 투어로 국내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일 차로 울릉도 이 주간 캠핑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저희 협찬해주신 바이피토 네, 마스크팩 이렇게 저희한테 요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요걸 갖고 가서 저희 땡여름에 잘 썼고요. 예, 저녁 때마다 붙였는데 다들 좋아하셨습니다. 저희 팀들이. 그래서 너무 또 좋은 제품 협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예, 요 제품 저희 너무 잘 썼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바이피토에서 저희한테 요 마스크팩, 어, 협찬해 주셨고, 또 다른 제품들도 협찬해 주시기로 했었는데, 어, 다른 제품들은 누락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여행 갔다 오고 나서 요렇게 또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선은 저희들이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가지 제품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거 우선 꺼내놓고 하겠습니다. 이건 뭘까요? 네, 저에게 보내주신 제품들입니다. 어, 요거는 포스터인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받아봤을 때 이렇게 포스터를 바이피토 해서 보내주셨고요. 네, 사용법 안내가 들어있는 듯 합니다. 요거는 네, 백이네요. 네, 선물 이렇게 포장 백입니다. 작은 거부터 볼까요? 바이피토 괄사 화이트인 것 같습니다.
포장을 정성스레 보내주셨네요. 우선은 오픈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어, 여기 또 이렇게 파우치까지 있습니다. 파우치는 접어서 내려놓겠습니다. 시-, 어, 저희들이 이렇게 받았고요. 어, 밑에 있는 마스크팩은 저희들이 그 언박싱을 했습니다. 그때 소개를 해드렸고, 또 울릉도에서 저희가 잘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아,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울릉도에서 저희들이 폭염에 노출돼 가지고, 예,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예, 이게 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그 살이 타서 이렇게 일어나는 거고요. 예, 저는 뭐 여기뿐만 아니라 다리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근데 예, 이게 뭐 좀 징그러우실 수 있는데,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마스크팩 요 받은 걸로 저희들이 아, 아주 효과적으로 이렇게 발랐습니다. 그랬더니 좀 가라앉고, 어, 야외 활동하는데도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기 안 좋았는데, 저희가 이거 마스크팩 발라서 이 좀 이렇게 많이 효과를 봤습니다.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집게로 뽑아서, 그래서 이게 저희 이렇게 발랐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희는 요거를 이제 얼굴 마사지 하고 남은 팩으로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훨씬 좋고, 예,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저희 다리, 팔, 예, 화상으로 인해서 입은 팔에다가 이렇게 바르고 저희 피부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그 굉장히 많이 이 피부가 올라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거 저희가 바르면서 굉장히 많이 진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두 번 바른 거고요. 아까도 낮에 한 번 발랐었습니다. 근데 또 다시 올라오고 그래서 오늘 두 번 발랐는데요. 예, 너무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언박싱을 했고요. 바이피토 레스트 포 로맨스 올인원 홈케어 세트를 이렇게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요 세 가지를 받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이피토 레스트 포 로맨스 앰플 크림입니다. 앰플 크림 받았고요. 바이피토 괄사 화이트, 요거는 이렇게 피부에 문지, 마사지, 문질러서 마사지하는, 예, 괄사입니다.
마사지.
뭐 제가 좀 생소한데요. 이런 부분을 잘 몰라서.
굉장히 얇고 편하다.
예, 뭐 굉장히 얇고, 예, 그립감이 좀 있고요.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우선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피토 앰플 크림이네요. 음, 제가 화장품을 잘 안 써서 잘 모르는데 우선은 개봉을, 아, 여기, 예, 여성분들이 잘 아시는 부분들이라 이렇게 떼보겠습니다. 어, 촉촉하게 잘 스며드는데요? 네, 금방 먹었네요. 네, 윤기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네, 벌써 스며 다 들었네요. 뭐 얼마 바르지는 않았지만 포 로맨스 데일리 앰플 크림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제품 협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